3일간의 중국 일정을 마무리하고 서둘러 중경공항으로 향했습니다. 늘 그렇듯 이 도시에는 짙은 안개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. 중경은 중국 내륙의 심장부, 장강의 지류들이 만나 서로의 손을 맞잡고 흐르는 삼각주에 자리하고 있어 언제나 안개가 도시를 감싸고 있지요. 공항에 도착하니 많은 비행기들이 이 안개 속에서 길을 찾지 못해 발이 묶여 있었습니다. 제 비행기 또한 지연될 것을 염려하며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었지요. 그러나 놀랍게도 서울로 향하는 비행기는 예정된 시간에 정확히 이륙했습니다. 짙은 안개를 뚫고 하늘로 솟구친 비행기는 마치 잠시 멈춘 듯 고요하게 구름 위로 떠올랐습니다. 창밖을 바라보니 끝없는 구름의 바다, 운해가 펼쳐져 있었습니다. 그 구름의 바다 너머에는 푸르름이 넘실대며 운평선이 아련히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이 하늘의 풍경이 처음 본 것은 아니었지만 그 순수하고도 깊은 푸르름은 언제나 제 가슴을 설레게 만듭니다. 그 푸른 색채는 마치 하늘이 자기 자신을 가장 깨끗한 모습으로 드러내고 있는 듯 했습니다. 그 순간 몇 해 전 중국 내몽고의 후른베얼에서 넓은 초원 위에 펼쳐졌던 하늘의 진수를 다시금 마주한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곳에서 만났던 하늘은 순수 그 자체였고 오늘도 그 기억을 되살리며 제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. 시간이 흐르고 서서히 어둠이 찾아왔습니다. 하늘 끝에도 어둠이 내려앉았습니다. 그 어둠 속에서도 하늘의 길을 밝혀주는 등대가 있었으니 바로 달이었습니다. 반달이 그 자리에서 고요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. 그 달은 너무나도 맑고 순수하여 차라리 그것을 수정이라 불러야 할 정도였습니다. 마치 하늘에 걸린 투명한 보석처럼 보였지요. 그 수정 같은 달 주위에는 수많은 작은 보석들이 함께 빛나고 있었습니다. 우리는 그것을 별이라 부릅니다. 달과 별이 함께 만들어내는 이 장면은 저를 넋을 잃게 했습니다. 창밖으로 펼쳐진 이 신비로운 광경에 잠시나마 정신을 놓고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. 그러던 중 또 다른 장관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. 이제 비행기는 제 나라, 제 땅의 상공을 날고 있었던 것입니다. 아, 이럴 수가. 비록 목소리를 내지 않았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. 밤하늘에서 내려다본 이 땅의 야경은 그야말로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웠습니다. 저는 여행을 좋아해 세계 곳곳의 경치를 즐기곤 했습니다. 아름답다 칭송받는 경치들을 찾아 헤매던 시간들 속에서도 이 땅의 야경과 비교할 수 있는 곳은 단 하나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. 어느 날 텔레비전에서 보았던 중세 여왕의 화려한 왕관이 떠올랐습니다. 각양각색의 보석들로 장식된 그 왕관도 이 땅의 야경에 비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찬란했습니다. 10,000미터가 넘는 상공에서 바라본 이 땅의 경치는 마치 지구의 아름다움을 연출하는 장엄한 오케스트라 같았습니다. 그 누구도 지휘하지 않았지만 자연은 완벽한 하모니를 만들어냈습니다.
가끔은 구름에 가려 희미해지기도 했지만 그 구름마저도 은가루를 흩뿌리는 듯이 반짝였습니다. 가을의 창공에는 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. 은빛 눈처럼 반짝이는 작은 순간들이 지나가며 저로 하여금 더 큰 열망을 품게 했습니다. 그때 나도 모르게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. 사람이 만들어낸 이 장엄함에 대한 사랑이 가슴속 깊은 곳에서부터 차오르기 시작한 것입니다. 그리고 저는 그런 사람들 중 하나로 살아가고 있음에 깊은 감사의 마음을 느꼈습니다. 그동안 수도 없이 오갔던 하늘길이었지만 이번 여행은 제게 특별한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. 왜 이런 감동을 느끼게 되는지 알 수는 없었지만 제 마음속에서는 그 감동이 울림이 되어 퍼지고 있었습니다. 비행기는 곧 공항에 착륙했습니다. 저는 이 감동을 마음 깊이 간직한 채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. 비록 조금 늦게 시작된 하루였지만 새롭게 시작하는 하루가 어색하지 않았습니다. 이제 이곳에서 또 다른 아름다움을 만들어가야겠지요. 하지만 마음속에서는 무언가가 분명히 달라졌음을 느꼈습니다. 이 땅에 살아 숨쉬는 사람들에게 가슴에 간직한 이 아름다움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나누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. 가을이 내려앉은 이 아침 잠시 시간을 내어 그대에게 안부를 전합니다. 사람의 인연이란 알 수 없는 것이지요. 우리 모두가 이 땅을 장식하는 아름다운 보석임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우리가 어떤 모양이든 어떤 색깔을 지녔든 간에 다른 보석들과 어우러질 때 더욱 빛나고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해 봅니다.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은 그 자체로도 아름답지만 서로가 어우러질 때 더욱 오묘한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저는 아침마다 오늘 하루를 함께 공유할 사람들을 떠올리며 그들의 행복을 빕니다. 그들이 행복한 삶을 살아가기를, 그리고 그들의 삶 속에서 제가 좋은 친구로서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이 땅에서 우리 모두가 작은 보석이 되어 함께 빛나기를 소망합니다.